3단원 그림자와 거울. 그림자의 크기를 변화시키려면 어떻게 해야할까요? 우리 지난 시간에 물체 모양과 그림자 모양이 비슷한 까닭에 대해서 배워보았어요. 원 모양 종이를 놓고 빛을 비추면 원 모양 그림자가 생겼죠? 그 이유는 빛의 직진 때문이었습니다. 오늘은요, 손전등과 물체 사이의 거리에 따라 그림자의 크기가 달라지는 것을 관찰해 볼 거고요. 손전등의 위치를 변화시켜 그림자의 크기를 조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림자로 만든 작품들 우리 여러 개 봤었죠? 어디에서 빛을 비추느냐에 따라서 비너스가 되기도 하고 생각하는 사람이 되기도 했어요. 그런 것들 모두가 그림자로 만든 작품입니다. 또 과학책 64쪽을 보면요. 이런 작품이 있는데요. 무엇으로 만든 그림자일까요? 아이가 어디에 매달려 있는데 그 매달려 있는 이게 손으로 만든 것 같죠? 이렇게 재미있게 표현할 수 있어요. 손 그림자가 사람보다 크네요. 이렇게 크게 만들어서 재미 포인트를 만들었고 학생이 손가락에 매달려 있는 것 같은 표현을 했습니다. 이렇게 그림자의 크기를 변화시켜서 우리가 작품을 만들 수 있어요. 그러면 사람보다 손이 더 크게 될 수는 없는데 그러면 어떻게 사람보다 더 큰 손가락 그림자를 만들 수 있을까요? 오늘의 학습 포인트입니다. 그림자의 크기를 변화시켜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과학책 봐주세요. 이것처럼 그림자의 크기를 자유롭게 변화시킬 수 있으면 재미있는 작품 만들 수 있어요. 손전등과 스크린을 사용해 물체의 그림자 크기를 변화시키는 방법을 찾아볼게요. 손전등, 바닥에 홈을 파놓은 종이컵, 스크린, 동물 모양 종이, 고정 집게가 필요해요. 손전등과 스크린 사이에 동물 모양 종이를 놓고 손전등으로 빛을 비추어서 스크린에 동물 모양 종이의 그림자가 생기게 합니다. 동물 모양 종이와 스크린 그대로 두고 손전등을 가깝게 멀리 해가지고 그림자의 크기를 관찰해 보는 거예요.
손전등을 물체에 가깝게 멀리 하면서 그림자가 어떻게 되나를 볼게요. 손전등을 가까이 갑니다. 그림자가 점점 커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손전등을 멀리 해볼게요. 뒤로 가면 그림자가 작아져요. 물체에 가까워지면 커지고 멀어지면 작아지는 그림자 크기의 변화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물체와 스크린을 그대로 두었을 때 그림자의 크기는 손전등과 물체 사이의 거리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손전등을 물체에 가깝게 하면 그림자 크기가 커지게 되고요. 물체에서 멀리하면 그림자 크기가 작아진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실제로 실험한 내용도 같이 볼게요. 여기에 물체를 놓고요. 손전등을 뒤에 놨어요. 그리고서 손전등을 가까이 갑니다. 그러니까 그림자의 크기가 점점 커지죠. 그럼 손전등을 뒤로 할게요. 그림자 크기가 점점 작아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손전등과 물체가 거리가 가까워지면 그림자가 커지고 멀어지면 작아진다는 거 확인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학습한 내용을 바탕으로 실험 관찰에 정리할게요. 손전등과 스크린 사이에 동물 모양 종이를 놓아서 그림자를 생기게 한 다음에 손전등을 동물 모양 종이에서 가깝게 하거나 멀리 할 때 그림자 크기 어떻게 변하나요? 동물 모양 종이에 가깝게 해요. 그림자 크기가 커졌죠. 그런데 손전등을 멀리 해요. 그림자 크기가 작아지게 됩니다. 스크린과 손전등을 그대로 두고 물체를 손전등에 가깝게 하거나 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한번 실험을 봐볼게요. 이번에는 물체를 움직여 보겠습니다. 물체를 손전등 가까이 오면 그림자 크기가 커져요. 멀리 가면 그림자 크기가 작아집니다. 그러면 그림자 크기는 무엇에 따라 달라지나요? 물체와 손전등 사이의 거리에 따라 달라진다는 걸 확인했습니다. 물체를 손전등에 가까이 하면, 즉 물체와 손전등 사이의 거리가 가까워지면 그림자 크기가 커져요. 근데 손전등에서 멀리하면 그림자 크기가 작아지게 됩니다. 더 알아볼까요? 그림자를 이용한 작품은 무엇이 있을까요?
우리 저번에 봤던 이런 거 있죠? 이런 작품들입니다. 어디서 빛을 비추느냐에 따라서 아가가 되기도 하고요. 또 나이가 많이 먹은 중년이 되기도 하죠. 이렇게 그림자를 이용한 다양한 작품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림자의 크기를 변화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아보았어요. 그림자 크기가 커지려면 물체와 빛 사이의 거리가 짧아야 되고요. 그림자 크기가 작아지게 하려면 물체와 손전등 사이의 거리가 멀어져야 된다는 걸 알아보았습니다. 이제 다음 시간에는 거울에 비친 물체의 모습은 실제 물체와 어떻게 다를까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